안녕하세요. boodongsan chodan입니다. 오늘 제가 찾은 곳은 거제시 덕포동 덕포해수욕장 인근에 위치한 거제 포스코 도뮤토아파트 25평형 매매 물건이 되겠습니다. 건축연도는 2017년 5월 18일로 만 7년 10개월 경과한 아파트고요. 총 2개 단지 8개 동 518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차 대수는 620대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약 1.2대가 되겠습니다. 참고로 34평의 경우 일부 세대는 아직 미분양 물건이 소량 남아있는 상태이지만 25평의 경우 모두 오래전에 분양 마감되었기 때문에 오늘 소개드리는 매물은 분양 물건이 아니고 일반 매매 물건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해당 세대의 공급 면적은 81제곱미터이고 전용 면적은 59제곱미터로 방세 욕실 둘로 구성되어 있으며 19층 중 4층에 위치하고 있고요. 난방은 LPG가스, 방향은 거실을 기준으로 동향이며 매매가는 1억 3천만 원이 되겠습니다. 특히 공시가격이 1억 원을 밑돌기 때문에 취득세 산정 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 실거주자뿐만 아니라 다주택자들의 경우 투자용으로도 부담 없는 물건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마침 지난 주말에 이사를 나가셨기 때문에 현재 공실 상태여서 즉시 입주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해당 세대를 직접 방문해서 매물 상태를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